게임 좋아하시죠? 저도 그렇습니다. 그리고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. 게임하면서 돈 벌 수 있으면 좋겠다. 우리는 보통 이렇게 하죠. 재밌는 게임 찾으면 친구한테 추천하고 이 게임 진짜 괜찮다 하고 이야기해주고 그걸 보고 친구들이 같이 게임을 시작하기도 하고 과금도 합니다. 나의 행동을 통해 게임사는 매출이 늘어나도 내 통장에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. 방송 보면서 이런 생각도 한 번쯤 하셨을 겁니다. 저 사람처럼 게임하면서 수익 나왔으면 좋겠다. 근데 우리 현실은 본업이 따로 있고 남는 시간에 게임하는 사람이 훨씬 많고 전업 스트리머로 성공하는 건 정말 소수의 이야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 결국 나는 그냥 게임 좋아하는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. 여기서 조금만 다르게 해보면 어떨까요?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친구에게 먼저 소개했고 그 친구가 그 게임에서 일만 원, 오만 원 결제할 때마다 그 결제 금액이 자동으로 내 수익으로 쌓인다. 친구가 과금한 내역이 일종의 추천 수익처럼 내 계정에 기록되는 구조라고 생각해보면 지금이랑은 게임을 대하는 기준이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는 구조를 이렇게 잡아왔습니다. 게임을 처음 소개해준 사람 혹은 스트리머가 코드 한 번 등록해주면 그 이후에 그 게임에서 결제가 일어날 때마다 일정한 비율이 추천한 사람에게 자동으로 나누어지는 구조입니다. 스트리머가 아니더라도 프로게이머가 아니더라도 그냥 게임 좋아하고 주변에 잘 소개해주는 사람이라면 게임을 하면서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이 생각으로 제가 지금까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서비스가 플링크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 게임을 좋아하는 평범한 유저 입장에서 어떻게 이런 구조를 현실에 가져올 수 있었는지 실제 예시와 숫자를 가지고 하나씩 같이 풀어볼 계획입니다. 나도 게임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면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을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좋아하는 게임을 열심히 알렸을 때 게임도 살고 소개한 사람도 같이 웃을 수 있는 구조가 정말로 가능한지 최선을 다해 도전해볼 생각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